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부동산 경매는 경쟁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입찰자들이 입찰을 오지 못했고 최저가 이상으로 입찰에만 문제없다면 어떤 가격이든지 낙찰이 되는 게 바로 경매이죠. 반대로 눈치 싸움이 필요 없을 만큼 사람들이 몰린다면 그냥 낙찰은 포기해야 됩니다. 그 어떤 경매 고수도 입찰가에서 밀리면 폐찰하는 게 경매입니다. 그러므로 누구에게나 평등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참 신기한 건 어느 날 코스트코에 갔더니 사람이 거의 없을 때도 있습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눈치 싸움에 승리한 거죠. 이처럼 부동산 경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운에 따라서 입찰자가 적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운만 기대하고 입찰하자니 너무 시간 낭비입니다. 그래서 확률을 높여야 됩니다. 위치는 좋은데 아쉬운 물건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런 물건에서 기회가 오기도 합니다. 자, 현재 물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평형 아파트인데 구십삼 년도 사용승인입니다. 수리비가 무척 많이 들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층수가 아쉽게도 삼 층입니다. 이 정도면 엘리베이터 타기에도 애매하고 계단으로 다니기에도 관리비가 아깝습니다. 일 층도 아니므로 저렴하지도 않고 로얄층도 아닌데 비쌉니다. 그렇다고 해서 로얄층이었다면 열 명 입찰했을 물건이 두세 명 입찰하는 건 아닙니다. 다섯 명 이상은 입찰하겠죠. 그래도 로얄층보다는 입찰자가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매는 곧 입찰자가 적어야 내가 낙찰될 확률이 높아질 테니까요. 지도를 보시면 좋을지 안 좋을지는 가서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아, 바로 이곳인데요. 바로 도림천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인데 삼 층이다 보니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가 다니므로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현장 상황들이 너무 뻔히 보이도록 안 좋아야 됩니다. 답사를 왔을 때 확 안 좋아 보이면 입찰자가 줄어듭니다. 그런데 한 발 물러서서 보면 지하철도 무척 가깝고 바로 옆에 초등학교도 바로 붙어 있습니다. 안 좋은 물건을 찾는 게 우습기도 하겠지만 안 좋으면서 냉정하게 좋은 물건을 찾아야만 경매에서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요? 경매는 곧 입찰입니다. 입찰자가 적을 만한 물건을 한번 찾아보세요. 단 위치는 좋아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